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삭소름이 꽃을 피워내고 있습니다. 두 달여 만에 제가 1월 초에 너무 풍성하게 잘 크고 있다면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고, 한 달 전쯤인가 이제 줄기들이 좀 잎들이 무성해지면서 줄기들이 무거워지는 느낌을 받았어요. 아직은 완벽한 그 목대의 형상을 보여주지는 않기 때문에 다른 줄기들의 그 새순들이 성장이 더 빨라서 이 아이는 조금 정신이 없잖아요. 뻗어나가는 줄기가 약간 자유분방한 아이이다 보니까 줄기를 어떻게 뻗게 될지 초반기에는 예측이 되지 않는 아이들이기도 해요. 특히 이제 외목대로 올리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유독 좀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이 수형을 계속 잡아주면서 만들어 가야 하는 아이인데요. 지지대를 해주고 한 달여 만에 지금 이렇게 줄기 하나가 쏙 빼꼼하게 내려왔죠. 그리고 꽃송이가 한 3개 정도 달렸고요.
까꿍.
지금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꽃송이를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죠. 이렇게 꽃이 필 무렵에 관리인데요. 지금 이제 3월이 되면서 곧 4월이 되려고 하는 시기잖아요. 이 아이들 더 기온이 올라가고 해가 길어지고 따사로운 햇볕을 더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기온이 올라가고 있는 걸 또 느껴요. 그래서 꽃을 피우지 않았던 아이들은 더 많이 이제 줄기를 뻗어서 꽃을 내려고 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삭소름 아이 같은 경우는 이 아이를 사가지고 와서 월동을 하기 위해서 드리려고 할 때 그때 꽃을 좀 피워주더라고요. 근데 제가 수형을 그때 한참 이제 수형을 좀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잘랐던 줄기들이 많아서 꽃을 조금 보고 말았는데 겨울 동안 3개월 겨울 동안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풍성하게 잘 뻗어 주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거의 끝부분에 있는 마디에서 곁가지에서 줄기 하나가 쏙 빼꼼하게 저쪽으로 오고 하나는 양쪽을 벌려서 이쪽으로 내려와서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네요. 조금 더 있으면 더 많은 아이들이 이 다 끝에서 이렇게 끝에서 꽃을 내어줄 것 같아요. 여기. 삭소름 아이는 오히려 월동을 하는 데 있어서 추위에 약한 아이긴 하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겨울을 잘 넘긴 것 같습니다.
추위에 약하다고 처음부터 판단을 하고 이 아이는 20도 가까운 온도가 되는 장소에 올려두었고 햇볕이 잘 드는 창가에 두었더니 계속해서 잎의 줄기의 성장을 조금씩 보여주었던 아이입니다. 그래서 순을 끊어주거나 자라나는 수형이 좀 불쑥불쑥 자유분방하게 컸을 때는 잘라주면서 동글동글하게 맞춰 주었던 것 같습니다. 물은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는 아이인데 그래도 흙이 좀 따뜻한 곳에 있다 보니까 빨리 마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물을 듬뿍듬뿍 많이 주면서 키웠는데 바람이 잘 통하지는 않았어요. 바람이 잘 통하지는 않았지만 벌레가 옮지는 않았고요. 햇볕, 창가의 햇볕이 그래도 가장 큰 역할을 해서 겨울 동안 잘 지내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그렇지만 봄이 되고 물을 많이 주는 시기가 다가옵니다. 과습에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이제 또 꽃을 올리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영양제든 계분 같은 여러 거름들을 좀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내에서 삭소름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날씨가 좋아지면서는 이제 서늘한 곳으로 이동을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정원 밖으로 내실 분들은 강한 햇살 아래보다는 약간 그늘이 조금 지기도 하는 곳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가 내리면 가벼운 비는 맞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자유분방도 하지만 잘 끊어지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다 보니까 큰 비, 무거운 비는 좀 피해 주시고요. 저처럼 외목대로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너무 수형이 들쑥날쑥 했을 때 그때 마디 위에서 잘라주시고, 그냥 애목대로 키우지 않으신 분들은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. 단지 웃자람이 너무 많을 때는 이제 잘라주시면서 더 풍성하게 키우시면 좋겠죠. 꽃대가 나오는 위치를 보니까 끝마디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에서 꽃대를 내서 꽃을 피우더라고요. 아랫부분의 마디에서 너무 무성하게 자란다 싶으면 이렇게 순을 떼주거나 끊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